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는 전세계적으로 흥행은 했지만 죽어가던 마블을 살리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각자 이유와 다르겠지만 저는 영화 자체에 매력이 없기 때문이라 생각하는데요. 시나리오적으로는 마블의 시리즈로서 적당한 스펙타클의 이야기와 미래의 마블 시리즈와 이어지는 캉에 대한 떡밥까지 흥미로웠습니다. 문제는 호흡이었는데요. 어느 곳에나 tone and manner가 중요하듯이 영화에서도 중요한 부분이죠. 캡틴 아메리카가 어벤져스 assemble을 외칠 때 우리 가슴이 웅장해졌던 이유는 그 모든 히어로들의 일대기가 주마등처럼 스치며 그들에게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Assemble.
하지만 퀀텀 매니아는 그 호흡을 느낄 새도 없이 툭툭 넘어가기 때문에 앤트맨이 겪는 좌절과 분노 그리고 승리의 감정은 느낄 수 없고 공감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냥 그런 모험 활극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영화가 된 것이죠. 마블 내부의 사정은 알 수 없지만 아마 좌초되고 있는 마블을 살리기 위한 분기점이 될 만한 영화였던지라 최대한 지루한 부분을 줄이고 많은 볼륨의 이야기를 우겨넣으려고 커트와 커트 사이의 호흡이 짧아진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결과는 마블의 추락을 멈추지 못한 영화가 되었습니다.